1월 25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출산 시대를 맞이하고 지하자원의 부족함과 인연사상에 분열돼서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는 대한민국에 빛 대신 하나님 편에 섰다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은혜를 체험하는, 그래서 제2의 건국이 되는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특별히 옥중에서 성경을 읽고 있는 윤 대통령에게 지혜와 명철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은혜를 체험해서 승리하게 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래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온 성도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복을 주시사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특별히 옥중에서 성경을 보시는 윤 대통령 위에 지혜와 명철을 더해 주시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대통령에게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고, 더욱이 삶에 있어서도 이제 착하고 진실하며 의롭게 살아가다가 이 땅을 다시 한 번 더 회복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모세와 같은 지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형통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